진짜 존나 짜증나네. 요러하고 싶네, 갑자기. 요로 픽해서 갑분싸 만들고 싶네, 이거? 아 얘네 뭐야? 가이 가이 가이! 오케이, 아이고 okay, 트롤. 뭐..라는 트롤 브로! 스냅 아웃. 좋아요. 나이트와 아, 근데 레이 찍기 진짜 힘들다. 게임을 찾았습니다. 그래, 내가 제트를 no. 할게. 내가 레이나를 okay. 할게. 뭐야, 메테오 씨 있다. 아, 인도에 있어서 싱가포르 핑이 났네. 와, 핑 낮, 낮은 거 개부럽다. 뭐야? 뭐가 뭐야? 나야. 어? 뭐야? 뭐야? What? 뭐야, 씨. 시... 내가 인사하니까 다 나가? 나갔... 뭐야? 아니, 호텔 정전 났어. 정전 났다고? Yo, that guy's f***ing. 호텔 정전. 인도해. 아, 씨. 아니, 나 만나가지고 기분 좋았는데. 일부러 둘이 알 t f 4 누른 거 아니야? <laughs> 게임을 찾았습니다 나 싫어하는 사람 또 있나? 아 근데 선셋 재미없을 것 같았어 에이브는 응. 아니야 오케이. h a t the f.. The f 아니 큐가왜 이렇게 안 잡히냐 갓 지하고 말이야 나 싫어하는 사람 너무 많아 나 요새 근데 진짜 사람도 잘 챙기고 열심히 사는데 진짜 존나 짜증나네. 요로하고 싶네, 갑자기. 오케이 진짜 해서, 기요게 해서, 해서, 이렇사만들이 싶네 이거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해 e 이렇 이렇게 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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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 저기저기저기저기 롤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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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아아 이거 아마 CT에 나와서 보고 있을거야 라고 할뻔 아마 백사 그 박스에서 여기 한번 보고 있을걸? 라고 할뻔 내가 봤을 때 사이트 박스 안에서 우클대기 하고 있을 것 같다 라고 할뻔 저거는 바로한테 신임 진짜 Yep. Echo hey, smoke. Echo s e 이제 못 뚫고 스파이 아요보트 위치 Let's go. l e t s go. Yo, Brim, r e n a Sky, Zang, c o m b long, please. Let's fight, let's fight be long. Their jet could be used l t picking pest. So care. Steam pack, please. <목소리> o <Wow. Good job. 목소리> 좋았다. Yo, one more, one more. If t h e r e no one belong, be long, we d a l k TP. Okay, okay. Chamber, you don't die, please don't die. Okay, okay. Ah no, you die, die, just die, die. I mean, fighting, fighting. Don't pressure. Doge, Yo yo. What the fuck bro? Good job. What the fuck bro? is hot. 안돼 안돼 e I'm die! I c a I think we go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따가 마스. 샤워 티비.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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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 리스 이 있어? 아가리 이 템버 트럭 캔버 트럭 캔버 트럭 슈퍼 지니어스 e 0진야 닥쳐. TV 꺼. 하지 마. 아가리 폰트 꺼. 원마비 세이 원마드 세이. 리3 3. 고티비 고티비. <웃음> 나이스 나이스 아잇 아이갓잉 아이갓잉 유어 택 플래쉬 아원모 원모인 이씨뭐 하나 더 있어 나이스 <laughs> 아니 근데 왜 레디언트들 많이 잡아주긴 하는데 이게 아 22점밖에 안 준다고? 선셋 아 얘네 뭐야 안녕하세요 아니 니키디오 잠깐만 잠깐만 니키야 잠깐만 진정하고 니키야 그 아니잖아. 오케이. 그거야. 이투스모 왜? 엘레나 오! 나이스. Hello, Niki Niki Dio! I'm Moto, I'm King d o o Moto King d o o Are you Moto, Moto King d o o Yes, yes, Moto is King Doop. Injong, i n e a r e r Dear cooker. I go for high, go for high. Oh, oh m <laughs> 네, 아이씨 깜짝이야 아, 오케이 원마코밋 에놈의 미스터 빡킹 리얼 끄 리얼 끄크 왜? 야에야 왜왜왜 아 씨.. 아 아다리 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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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이고 트롤 뭐라는 거야 빠이빠이 씨.. 무야마마마 오케이 아이고 트롤 오케이 와따 와따 와 씨발 오시 이제 오시 오시 마켓 프롤로. I'm t 오 나이스. 아나카 레이저 씨좀 벽을 좀 느꼈을 거야. 이제 못 나오겠지? Okay, A. Okay, okay, okay. 오 미드 컨트롤 엔고 에너미 페이드 0길 6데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우이 뭐야? 야, 한국인이야? 무튼 니키. 페이드 페이드 안 미드 안 미드. 렛츠 고 브로. 렛츠 고. 고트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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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고트로! 고트로! 렛츠 고트로 브로. 고트고트고트고트 Ooh, nice. Hey, bro, you're fucking good. Let's go, VCT. Mickey, Mickey, shut the up, shut the up, C-ball. <laughs> if our jet ace this round, we can go VCT. Okay, let's go. Jetto, Jetto, oh. let's ace, jet ace. There you go, there you go. Let's go, go. Eko go, Garri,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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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et. Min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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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oh. Uh, oh my, oh my. Oh my god. Go through jet? Is okay.

룩바어이팅 메인 고메워서 나이스 지아 556점 낫배드 오 그러게 한판 이기면 레디네 이거는 내일 해야겠다 자 여러분들 저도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 <뿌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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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ony, pony, poor pony. Pony, pony. Pony, pony.